안녕하세요. 곰돌이를 부탁해 김지선 곰돌이입니다. <laughs> 내일이 벌써 크리스마스예요. 십이월 이십오일인데요. 크리스마스 때 혹시 뭐 하세요? 특별한 일이 없거나 혹은 군산에 계신 분이 있다면 저희 함께 만나실래요? 저희는 <laughs> 저와 곰돌이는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에 군산에 있는 책방 조용한 흥분색이라는 곳에서 곰돌이를 부탁해 책 소개와 함께 곰돌이 사인회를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저를 혹은 곰돌이를 만나고 싶었던 분이 있다면 군산으로 오세요. <laughs> 군산에 있는 조용한 흥분색 책방에서 우리 함께 만나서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 책을 가볍게, 가볍게 소개해 드릴게요. 저희가 가지고 가는 이 책은 곰돌이를 부탁해 라는 책이고요. 제가 일 년 동안 책방을 운영을 했어요. 책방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곰돌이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. 어, 약간 그런 거예요. 도망치고 싶은 마음, 이런 것들, 좀 피곤함, 피곤함. <laughs> 그리고 막 도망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이렇게 거의 육 개월간 사진을 담으면서 거기에 시를 붙여서 만든 시집이고요. 직장인이라면 <laughs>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, 가끔 이 책을 중학생 막 이런 아이들이 공감해서 되게 당황했던 적도 있었는데요. 누구든지 그냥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모든 분들이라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일상을 벗어나고 싶은 감정들과 그리고 중간중간에 책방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그런 생각들을 산문 형식으로 담고 있기도 해요. 음, 하나 짧게 읽어드릴게요. 맨 처음에 프롤로그 형식으로 담, 담은 그런 짧은 산문이고요. 어느 날 갑자기 책방이 시작된 것처럼 어느 날 곰돌이가 내게 왔다. 아이들이나 좋아할 것 같은 커다란 곰인형은 누군가에겐 소녀 감성을 생각나게 하는 친구가 된다. 곰돌이를 보며 어린 시절을 추억하게 되었다고 하던, 어쩌면 평생 한 번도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을 이 골목에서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에게 이 책을 슬쩍 건넨다. 이젠 나의 곰돌이가 아닌 여러분들의 친구가 된 곰돌이를 부탁해 라는 짧은 글입니다. 제가 곰돌이를 종종 책방 바깥에 내어놓는데요. 그 내어진 곰돌이를 보고 오십 대 한 후반의 중년 여성분이 지나가시다가 슥 들어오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, 이 곰돌이를 보자마자 자기가 잊고 살던 소녀 시절의 감성이 툭 들어왔다는 거예요, 가슴속에. 그래서 자기도 어린 시절이 있었는데, 자기도 순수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라는 생각을 문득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저도 그랬거든요. 제가 이 아이를 알게 된 게 팔월이었는데요. 팔월에 이 아이가 저에게 오는 순간 제가 잊고 살던 많은 어린 시절의 추억들이 좀 하나씩 주마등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갔었어요. 저는 어릴 때 커다란 인형을 너무너무 갖고 싶어 했는데 갖지 못했어요. 아마 다 비슷한 느낌이실 거예요. 집이 워낙 작았고 그리고 부모님이 워낙 인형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질 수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그 갖고 싶었던 마음을 뭐 나이가 들면서 잊고 살다가 성인이 되고 그리고 나서도 한참이 지난 후에 어느 날 갑자기 얘를 만나게 되면서 아 맞아, 나 이렇게 푹 안길 수 있는 <laughs> 인형이 필요했던 순간이 있었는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꼭 누군가가 아니라 말을 하지 못하는 이런 아이가 저를 위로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알기 전과 후가 <laughs> 너무 많이 일상이 달라졌어요. 그런 감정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고 여러분들도 그냥 우연히 만난 아이가 여러분들의 소녀 감성, 소녀 시절의, 소년 시절의 감성, 어린 시절의 감성들을 좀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일상에 지쳐있는 분들이라면 일상을 조금 더, 음, 편안한 감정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 군산에 있는 <laughs> 조용한 흥분색이라는 책방에서 만나요. <laughs> 저랑 곰돌이랑 함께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. 크리스마스니까 선물도 진짜 많이 가지고 갈 테니까 함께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오후 두 시에요. 군산 조용한 흥분색에서 우리 만나요. 안녕! 메리 크리스마스!